Water bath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서는 킬링제라는 걸 꼭 써줘야지만이 되거든요. 근데 기존의 킬링제라는 게 멜라민 타입이라는 게 있고 클레이 타입이라는 게 있고 스테치 타입이라는 게 있는데, 저희가 최근에 개발한 스테치 타입은 수용성, 유용성이 다 쓸 수 있는데 이렇게 오염도가 안 돼요. 오염도가. 기존의 거는 킬링제를 쓰게 되면 페인트들이 이렇게 물 따라 유동되면서 이렇게 상층 부위로다가 부삭이 돼가지고 물 흐르는 배관이나 설비 외부에 이렇게 노출되는 것에 다 오염이 되는데, 저희 스테치 타입은 이 물속 표면 아래로다가 이게 존재하기 때문에 설비 오염이 없고, 실제로 두 달, 세 달 전서부터 이거 지금 테스트를 하는데 이렇게 실제 완벽하게 오염이 해결이 됩니다. 그게 하나가 있고, 그 다음에 도장 설비 공장을 5년, 10년 이렇게 쓰다 보면 각종 이런 유기용제나 이런 약품 이런 걸로 해서 표면에 노출되는 게 설비와 오염이 부식이 심한데, 저희들이 그 부식된 표면에 그냥 페인트만 발라가지고 염수 부으면 1600시간이 나오는 그런 도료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페인트 배관 내에 오래 쓰다 보면 도료들이 이렇게 오염돼 가지고 배관 내에 이렇게 도료들이 이렇게 슬러지나 찌꺼기가 끼게 되면 도장 품질이 저하되고 불량이 많이 발생하는데, 요런 도료 배관이나 그 다음에 도장 기기들, 이런 벨컵이나 이런 것들을 저희들 정밀 세정이 가능한 세척제를 개발을 해서 지금 저희들 자동차에 공급하고 있고요.